아모스서 8장 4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모스서 8장 4절에서 11절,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이로 말미암아 땅이 떨지 않겠으며 그 가운데 모든 주민이 애통하지 않겠느냐. 온 땅에 강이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 강같이 뛰놀다가 낮아지리라. 너희 절기를 애통으로 너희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게 하며 모든 사람에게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게 하며 모든 머리를 대머리가 되게 하며 독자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애통하듯 하게 하며 결국은 곤고한 날과 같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아멘. 아모스 선지자는 구약에 등장하는 여러 선지자들 가운데서도 참 특별한 선지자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베들레헴 남쪽 한 6km 지점에 있는 드고아라고 하는 높은 고원지대에서 목자이며 농부로서 살아가다가 갑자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돼요. 목자라 하면 그가 양을 쳤다는 뜻이고, 농부라 하면 그가 그곳에서 뽕나무를 재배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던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부르셨는데, 그가 말씀을 전해야 할 대상 혹은 그가 말씀을 전해야 할 지역은 그가 속한 남유다 땅이 아니고 북이스라엘 지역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와 그 남쪽의 성소인 베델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말하자면 오늘 우리 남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북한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이래서 그 사람이 목숨을 걸고 북한에 간 것과 비슷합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지금 우리 남과 북처럼 그렇게 미워하고 그런 상태는 아니었지만 전인가 우리나라에도 그런 사채업자들이 고리대금업을 하는데 이자율이 무려 3000%.
3000%면 몇 배? 30배를 받는, 원금의 30배를 이자로 받는 무지막지한 사채놀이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발각돼서 법의 심판을 받는 뉴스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정도까지는 아닐지 몰라도 하여튼 고리대금업은 많은 가난한 사람들을 고리대금업으로 더 가난하게 만드는 일, 그리고 사기꾼 상인들이 등장해서 저울을 속이고 계량기를 속이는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오늘 8절 말씀에 보면 그런 일들이 나오죠. 4절 말씀에 보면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라고 북이스라엘의 힘 있는 자, 부자된 자, 강한 자들을 향해서 말씀합니다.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꼬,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장사하고 싶어서 정말 손이 근질근질한데 월삭이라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라고 그러고 안식일이니까 오늘 쉬라고 하고 그러니까 너무 짜증난다는 거예요. 언제 월삭이 지나고 언제 안식일이 지나서 내가 열심히 팔아가지고 장사를 해서 돈을 벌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생각은 싹 사라지고 돈 벌 생각만 한다는 거예요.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며, 에바를 작게 한다는 것은 계량하는 그 그릇을 작게 만들고 조금 퍼준다는 거예요. 대신에 물건에 세워주는 세겔은 크게 만들고, 거짓 저울로 속이며, 예전에는 저울이라고 하면 이렇게 가로대가 있고 양쪽에 저울이 달려서 이쪽에 추를 하나 놓고 여기에 물건을 얹어서 무게를 딱 재게 되지요. 근데 이 저울의 추를 무게는 1kg 이렇게 써놓고는 실제로 1kg이 안 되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곡식을 달아줄 때 1kg라고 해서 달아줬는데 갖고 와서 보면 1kg가 안 되는 950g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저울을 속여서 장사를 한다는 것입니다. 6절에 보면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라고 하는 이 사기꾼 같은 장사꾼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심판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공의로운 세상은 사라지고 거짓과 부패와 불의가 난무하면서 그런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그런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오르고 그런 사람들이 힘없고 가난한 자를 호령하면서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정직하고 부지런하고 올바른 사람들을 노예를 만들고 감옥에 가두고 채찍질하고 그들을 밟으면서 살아가는 세상에 대하여 하나님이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서 아모스 선지자를 불러다가 북이스라엘에 보낸 것입니다. 이제 곧 너희들에게 심판이 임박했다라고 말이죠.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봅니다. 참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됐고 참 우리나라가 예전보다 부유하게 됐어요. 부유하게 되고 잘 살게 됐으니까 그 넉넉함과 그 풍요로움을 가지고 어디 가난한 사람은 없나, 어디 연약한 사람은 없나, 베풀고 나눠주고 보살피고 이렇게 해야 마땅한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부자는 더 부자가 되려고 세금도 속이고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서 뇌물도 주고 부패하고 해서 자신의 재산을 더 불리려고 하고, 가난한 자의 작은 것 하나라도 다 빼앗아서 더 부자가 되려고 하고, 가난한 자는 더 많이 가난해지는 우리나라의 현실을 봅니다. 안타깝기 그지없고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귓가에 왕왕 울리는 것 같아요. 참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우리나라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분리시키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 신앙과 정직한 삶을 분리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은 곧 우리가 정직하고 도덕적인 삶을 살아간다는 것과 같은 의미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서 월삭도 지키고 안식일도 지킨다고 하면서 그들의 마음속에, 그들의 머릿속에는 온통 어떻게 하면 더 속여서 어떻게 하면 더 가난한 자를 짓밟아서 내가 더 부자가 될까라고 하는 생각밖에 없으니 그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예배가 다 거짓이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치 않은 모든 행동은 다 위선뿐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환상 하나를 보여주세요. 그것이 뭐냐면 여름 과일 환상입니다. 아모스서 7장부터 9장까지 한 5가지 환상이 등장합니다만 오늘 8장에 나오는 환상은 여름 과일 한 광주리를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 보여주세요. 아모스에게. 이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으니까 여름 과일 한 광주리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말씀하시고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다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말로는 이게 무슨 말인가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이 안에 언어 유희가 들어있기 때문이죠. 여름 과일을 히브리어로 케이츠라고 합니다. 끝이라고 하는 히브리 말은 케츠입니다. 여름 과일을 보여주고 케이츠를 보여주고 케츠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름 과일을 보여주면서 끝이다. 이 말은 또 중의적으로 이런 뜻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을에 이른 비가 와서 파종을 하고 봄에 늦은 비가 와서 수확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수확물들의 마지막이 언젠가 하면 여름이에요. 여름에 모든 것이 다 수확이 되는데 가장 마지막에 수확되는 것이 여름 과일이죠. 그러니까 가장 풍성하고 먹을 것이 많은 때인 동시에 그것이 끝이에요. 그것이 끝이고 그때부터 계속해서 먹기만 하고 이제 거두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곡식이 줄어들면서 가을을 지나고 겨울을 지나고 봄이 이르르면 그야말로 정말 배고픈 그런 때가 되는 것이죠. 어서 빨리 곡식 익어서 밥을 먹을 수 있기를 바라는 그런 때가 돼요. 그러니까 지금 풍성한 것 같아도, 지금 부요한 것 같아도, 지금 넉넉한 것 같아도 지금이 끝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부유함과 풍요로움에 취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오는 줄도 모르고 스스로 교만하고 높아져서 하나님의 공의와 공평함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한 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가는 이스라엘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실제로는 참 넉넉하고 가진 것들이 많은데, 그런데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그들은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벌거벗은 이런 사람으로 하나님은 보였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비슷한 말씀을 아모스서 8장 11절에 말씀합니다. 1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아멘. 실제로는 그들이 목마르지 않고 실제로는 그들이 배고프지 않지만 이제 곧 그들에게 말할 수 없는 기갈이 올 텐데 그 기갈의 원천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는 거예요. 그들의 영적인 가난함, 그들의 영적인 기갈, 그들의 영적인 가련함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으시면서 왜 육신은 배부르게 할 줄 알면서 영의 배고픔과 가난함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는가라고 하나님께서 간절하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요한은 이러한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라.
너희들의 부요는 가짜 부요니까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고 그 말씀을 사모해서 그 영적인 부요함을 가지라 라고 하는 말씀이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것을 감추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내면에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그 영적인 교만과 위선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옷을 입고 그 부끄러움을 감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건과 겸손으로 옷 입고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서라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배하고 기도해서 하나님을 보는 눈을 뜨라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모두의 소원은 어떻게 하면 넉넉하게 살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돈 걱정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물질의 이런 어려움에서 벗어나서 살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것을 날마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인류 역사상 변함없이 반복되는 하나의 진리가 있는데, 부유하게 되면 부패한다는 사실이에요. 넉넉하게 되면 타락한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우리 한국이, 대한민국이 70년대 영적으로 더 풍성했을까? 아니면 지금 2021세기를 다니는 2016년에 더 영적으로 풍성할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가난하고 못 먹던 시절에 우리가 영적으로 더 하나님 앞에 갈급했고 하나님 앞에 더 부유했다는 것을 우리가 금세 알 수 있습니다. 부유하게 되면 반드시 도덕적으로 타락하게 되고, 도덕적으로 타락하는 그 과정에는 반드시 동반되는 또 하나의 엄연한 사실이 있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일도 함께 동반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음이 상실이 되면, 그 마음이 상실이 되는 순간 우리 마음속에 교만이 찾아오고 그 마음속에 죄가 찾아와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는 착각을 갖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알기에 힘써야 되겠습니다. 우리 육신의 부요함과 우리 육신의 배부름도 참 중요하지만, 그러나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 영의 배고픔과 우리 영의 기가를 우리가 알고 우리가 영적으로 결코 가난해지지 않도록 우리 영을 돌볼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테레사 수녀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자 힘쓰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우리 자신을 다 알 수 없다. 우리는 그분의 크고 웅장하심을 알아야 우리의 비천함을 알 수 있고, 우리는 그분의 정결하심을 보아야 우리의 부정함을 볼 수 있고, 우리는 그분의 겸손을 생각해 보아야 우리가 얼마나 겸손함과 거리가 먼 사람인지 깨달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리고 우리의 낮고 비천함을 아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있어서의 균형점입니다. 우리가 교회 오면 늘 우리가 죄인이다 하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왜 자꾸 죄인이라고 하는가? 내가 죄인인 줄 알아야 하나님의 크고 웅대하심을 알기 때문입니다. 내가 죄인인 줄 알아야 하나님이 얼마나 높으시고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신지 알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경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우리가 진실한 예배를 드립니까? 내가 죄인인 줄 모르고 그 앞에 하나님 앞에 내 죄를 고백하지 않은 채 어떻게 주님은 높다 우리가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다 말입니까? 우리가 죄인이다 라고 고백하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를 낮은 자리에 그냥 비참하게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죄인이라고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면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자 하는 열망과 갈망을 주십니다. 내가 이렇게 비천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닮고자 하는 마음을 갖게 되고, 그것이 우리 안에 놀랍도록 거룩하고 숭고한 마음을 일으켜서 우리가 비록 본성으로는 죄인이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닮겠다고 감히 우리가 선포하고 그분을 닮아가려고 애쓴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나치게 교만해지지 않고 지나치게 자신을 비하시키지 않는 영적인 균형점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급하시는 공급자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공급자 되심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얼마나 가난한지 알아야 합니다. 내 삶이 얼마나 곤궁한지 알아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공급자 되심을 알려주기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 대신 나의 삶의 공급자라고 생각하며 의지하는 것들을 다 막아버리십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공급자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죠. 우리가 하나님 외에도 공급자가 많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내가 열심히 일하는 것도 나의 삶의 공급자요. 내가 일하는 직장, 내가 누구에게 도움을 받는 주변 사람들, 이웃, 부모님, 친구들 다 공급자이긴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된 공급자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으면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공급자가 되어 은혜 주시고 베풀어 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를 가난하게 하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공급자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가장 가난한 자리에서 하나님은 나의 공급자이십니다 라고는 귀한 진리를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하여 때로는 나로 하여금 정말 무능력하고 무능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내 손과 발이 다 묶이는 것 같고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고 우리를 일으켜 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은 내가 가장 무능력할 때 깨달아지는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때로 우리가 가장 비참한 자리에서, 가장 슬프고 괴로운 자리에서 하나님을 볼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에 괴롭고 힘들고 내 자신이 말할 수 없는 비탄에 빠지는 일들이 왜 생기는가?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항상 가난하게, 항상 무능력하게, 항상 비참하게 살아가지 않게 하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부유한 자리에서도 알 수 있다면, 우리가 무능력해진 자리에서도 그것을 알고 있다면, 우리가 비참한 자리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알고 있다면, 하나님은 그것으로 만족하고 기뻐하시고 우리를 대단히 사랑하시고 그것으로 즐거워하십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그런 분이시구나 하는 것을 우리 마음에 품고, 우리가 부요해져도, 우리가 능력 있게 이 세상을 살아가도, 내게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어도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코 이 세상의 부요함과 이 세상의 많은 즐거움을 얻어도 우리의 중심은 흔들리지 않고 오늘 아모스서가 선포하는 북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의 공평과 의를 모르는 사람이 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경배하며 주님 앞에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에 오셔서 우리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좌로나 우로나 결코 치우치지 않으며 하나님만 경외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세상의 어떤 것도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 자신도 물질도 세상 명예도 세상 권력과 힘도 내 안에서 왕노릇하지 못하게 해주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왕이시라고 주님만을 경외한다고 고백하며 평생토록 주님과 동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